자료와 정보에 대한 개념 이해를 갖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료가 있고 정보가 있습니다. 정보라는 말은 굉장히 흔히 사용하고 있죠. 뭐 정보 검색을 하자, 정보가 부족하다, 뭐 이런 식으로. 정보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한 문장으로 한번 얘기해 보면 결국에는 의사결정을 하는 자료입니다. 의사결정. 내가 어떤 판단을 내릴 때 꼭 필요한 자료가 된다는 얘기죠. 그럼 여기 자료라는 말이 또 나왔으니까 결국 자료는 뭐냐? 자료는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실질적인 값입니다. 값. 뭐 사실, 값, 측정값, 네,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죠. 그러니까 뭐 아무 의미 없이 얘기를 해보면 뭐 저희 집에 아이가 있는데 아이의 나이가 5살이다. 그런 거는 여러분들한테는 아무 의미 없는 자료가 되겠죠. 그런데 정보는 어떤 사람에게 생일 선물을 주고 싶어요. 근데 그 사람의 뭐 생일이 언제인지, 생일 선물로 신발을 사주고 싶은데 발 사이즈는 몇인지, 어떤 의사결정을 하는데 꼭 필요한 자료들은 정보가 되죠. 그러면 이제 지식이란 말도 나오거든요. 지식. 지식이라는 말은 예측 능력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지식은 예측 능력이죠. 정보 가지고 의사결정을 했는데 그 의사결정이 잘 나에게 이익을 줄 것인가, 그런 좋은 의사결정인가 아닌가라는 예측을 할 수 있는 그런 비판적 사고 능력을 지식이라고 해요. 그런데 기존의 그 전통적인 방식으로는 이 예측 능력을 경험에 의해서 가져오죠. 근데 요즘은 어떻습니까? 요즘에는 정보를 얻기 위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기 시작했죠. 근데 데이터베이스가 점점점 커지면서 매체가 늘어나니까 빅데이터가 또 출현합니다. 빅데이터. 그럼 이렇게 데이터베이스하고 빅데이터 이런 매체들이 생기면서 우리는 예측 능력이 인간의 뇌로서는 이제 한계를 부딪히죠. 더 효율적으로 빠르게 예측하고 싶기 때문에 우리는 또 인공지능을 사용하죠. 이렇게 인공지능이 예측을 하기 시작합니다. 어떻게 해요? 연산을 통해서, 처리를 통해서 예측을 하기 시작하죠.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자료, 정보, 지식이라는 어떤 개념을 습득할 때 정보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정보를 가지고 예측하는 능력, 그리고 이 정보를 가지고 있는 자료들의 창고인 데이터베이스와 빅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연산을 통해서, 어떤 처리를 통해서 인공지능을 발휘하고 그 인공지능에 의해서 얼마나 올바르게 사회 변화를 예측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. 자료와 정보에 대한 차이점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